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우리가 본문에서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은 희대에 조작되고 왜곡된 사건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사회 속에서도 조작되고 왜곡된 사건들을 보면서 분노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 조작에 동조하거나 또는 무관심한 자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조작하고 왜곡하는 사람들의 특성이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조작하고 무엇 때문에 왜곡할까요? 그들의 특성은 부정적이며 그들의 목적은 자기들의 욕망을 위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은 부정적인 것은 물론, 즉 거부함은 물론이고 자기들 배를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조작하고 왜곡하는 모든 일들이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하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만 사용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에드먼드 버크라는 사람은 그의 영화에서 이런 내용을 남기고 있습니다. 악의 승리를 보장하는 유일한 조건은 악이 승리하도록 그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은 양식 있는 사람들, 즉 알고 뜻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 디모데후서 4장 3절로 4절을 보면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는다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새겨 듣고 그 뜻을 따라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사사로운 욕심, 이 욕심 때문에 귀도 가려워지고 또 진리를 듣지도 아니하고 그 듣되 허탄한 이야기만을 듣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게 다 이게 왜 그러느냐? 사욕, 자기의 사욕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또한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은 1918년에 노벨상을 수상하면서 한 이야기인데, 폭력은 저절로 양성되지 않는다. 폭력은 거짓과 불가피한 관계를 맺는다. 그러니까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 치고 거짓이 있다 이거예요. 폭력과 거짓은 깊고 자연스럽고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폭력은 거짓으로 적절히 위장된다.
또한 거짓은 폭력에 의해 유지된다. 그러니까 폭력과 거짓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왜? 다 자기들의 욕망, 사욕, 자기 배만을 위한 목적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폭력을 수단으로 삼는 사람은 누구나 거짓을 원리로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용기 있는 시민이 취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행동은 거짓에 동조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예요. 거짓이 세상에 들어와 온 세상을 지배하더라도 나를 통해서, 즉 자기 자신을 통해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이것이 오스 기니스가 쓴 고통에 앞서다 하는 책에서 소개하면서 이 알렉산드르 솔제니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12장 17절로 18절에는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궤휼을 말하느니라. 혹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한다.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 같지만 또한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기도 하지만 거짓 혀는 눈 깜짝할 동안만 있을 뿐이다. 이게 그 거짓은 반드시 밝혀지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가 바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솔제니친 말대로 다른 거 없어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거기에 동조하지 않는 거예요. 동조하지 않는 거. 자, 우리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것이 이미 언약되어져 있었고 예수님께서도 누누이 강조하신 바입니다. 그리고 유대 군병, 곧 예수님의 무덤을 인봉하고 지키던 파수꾼들에 의해서 대제사장 장로 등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해듣게 됩니다. 물론 성경으로 말하면 군병 하니까 로마의 군병도 섞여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주 지키게 한 것은 저는 유대 군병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나 장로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을 예측도 못했을까? 그건 아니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 은혜 나눈 바와 같이 그들은 충분히 인지하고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자신들이 생각할 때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나타났다는 것에 두려움과 공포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든지 이 사실을 막아야지 하는 생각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전에도 이런 일을 예측을 하고 빌라도에게까지 매달리면서 당신 군대 동원해서 이것 좀 지켜주시오라고까지 부탁했던 거예요. 근데 빌라도는 야, 너네 군대 있잖아. 너네 군병 있잖아. 걔네들로 지키게 해 라고 했던 거죠. 그러면 그들이 예수님이 절대 부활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다면 군병들 지킬 이유가 없죠. 왜 지켜요? 지킬 이유가 없어요. 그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감히 누가 그 시신에 손을 대요? 누가 자기 그 시신을 도둑질에다 놓고 죽을 짓을 너 거짓말해 가면서 예수 부활했다고 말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없어요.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또 누가복음 24장 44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신 것 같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여기 주목해보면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되리라. 이거 대제사장이나 장로 등이 제자들보다 더 잘 알았을 거예요. 왜? 그들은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갈릴리 촌 어부들보다야 얼마나 더 잘 알았게요? 그러니 예수님이 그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지만 이미 그러한 사실들을 대제사장이나 장로 등은 다 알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제자들에 비하여서 대제사장이나 장로들은 더 구약의 언약을 잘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신이 없어지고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파수꾼들에게 들었을 때 얼마나 당황이 됐겠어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또 마태복음 24장 25절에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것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이건 누구냐? 제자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미 25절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말씀이나 후에 44절에 하시는 말씀이나 모세와 모든 선지자, 모든 성경의 글, 그러면 분명 제자들보다 대제사장들이, 장로들이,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너무 잘 알고 있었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난다는 사실을, 이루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충분히 알아요. 충분히 알 수 있는 개연성이 있어요.
그들이 알았다 이렇게 기록이 안 돼 있을 뿐이지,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하면은 그들은 모세의 율법이나 선지자의 글이나 시편의 글이나 모든 거에 다 정통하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확실히 인식하고 알고 있을 개연성이 충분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혹시나 정말 저가 예언대로 살아나면 어떻게 되지 해서 군병들 지키게 한 거예요. 돌도 크게 무덤도 큰 돌로 하고 인봉까지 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 들으니 뭐라고 생각해요? 아, 올 것이 왔구나. 올 것이 왔다. 그럼 우리가 묘책을 한번 생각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하고 한 것이 조작하고 조작하고 왜곡하는 거예요. 뭐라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도적질해 갔다고 거짓 소문을 내는 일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도적질해 갔다고 거짓 소문을 내는 것, 그런 말을 조작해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조작하고 왜곡하는 일에 그들의 자금력을 동원합니다. 자금력이 뭐예요? 돈이요. 성경은 많은 돈을 줬다고 그랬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그들이 작은 그 부를 향유하고 있는 그 부의 자금력을 동원해서까지 그러한 거짓말을 조작하고 왜곡하는 일에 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군병들에게 혹시 빌라도에게 말이 전해지면 우리가 말을 잘 해줄 테니까 너희는 이 돈 받고 우리 말대로 예수님이 시신을 도적질해 갔다고 소문을 내라. 이게 조작이고 이게 왜곡이지 뭐가 왜곡이에요. 그런데 그 소문이 현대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그들은 자기들이 정말 어떻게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막으려고 온갖 행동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아주 발악을 하는 거예요. 발악을. 죽기 아니면 살기다 이거죠. 죽기 아니면 살기. 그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이 책망하신 것 같이 성자 하나님의 성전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느냐 이놈들아 라고 예수님에게 책망을 받고 쫓겨난 자들이잖아요. 그러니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게요? 그리고 그들이 동원한 돈이 무슨 돈입니까? 강도의 소굴을 만들 정도로 해가면서 교인의 헌금을 모아들인 거예요. 교인들 헌금 아닙니까 다. 그 돈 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을 막는 일을 조작하고 왜곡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그들이 거짓 소문을 내는 것까지 사람들이 듣고는 그런가? 그게 사실인가? 왜? 자기들은 못 보지 못한 사람들은 알 수 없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또 제자들도 예수님이 부활하시 오셨을 때도 처음에는 제대로 믿지도 못했어요. 오히려 제자들보다 바리새인 대제사장 등 장로 등 바리새인 서기관 이들, 즉 율법에 능한 유대 종교인들, 그 지도자들이 더 제자들보다 더 잘 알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하나님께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죽기 살기로 하나님 대적하는 거예요. 왜요? 자기들의 목적과 자기들의 권력과 자기들의 종교적인 권위와 자기들의 배를 위해서. 말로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 아니요. 발악하며 죽기 살기로 하나님께 대드는 거예요. 왜? 왜 그래요? 그들이 멍청하고 모르면은 무지했으면 그러지 못해요. 근데 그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모세율법과 선지자들의 글과 시편의 글과 그 모든 구약의 말씀들을 잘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더 발악하는 거예요. 그게 진실이구나 하고. 그래서 더 발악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종, 하수인들, 군병들, 파수꾼들, 그러면 아니요, 우리 그거 못해요, 이분 살아났어요 라고 해야 되는데 그들도 그 돈 받고, 그놈의 돈 받고 돈 때문에 거기에 동조하고 그 악한 죄에 편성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이것이 우리 모습이 아니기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 모습이 아니기를 기도해야 돼요. 성경에서 그들이 그랬더라 간단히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그들이 왜 예수님의 부활을 조작하고 왜곡하고 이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말이라고 외치도록 자금력 그 묘책까지 만들어내면서 방해했을까요? 훼방했을까요? 거부했을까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그때부터 교회사 속에도 끊임없이 등장을 해요. 교회사 속에도 끊임없이 등장해요. 왜 사이비 이단들이 그런 일들을 만들어내느냐? 다 자신들의 배를 위해서, 자신들의 욕망 때문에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9장을 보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죠. 그가 아르테미스 여신을 만들어가지고 장사하면서 돈을 벌어서 아주 부자로 배를 채우며 살았는데, 사도 바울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은 신이 아니다 라고 외치고 다니니까 저놈 죽여라 했던 거예요. 저놈 죽여라. 왜 그래요? 왜? 지 밥줄이 끊어진다 이거죠. 지도 알아요. 아니, 이 나무로 깎아 만든 것이 어떻게 신이 되겠느냐 알아요. 아는데도 왜 그러느냐?
돈벌이 때문에. 지 배 채우려고, 지 욕망 채우려고. 이 데메드리오가 아르테미스 신을 과연 그 이방신에 대해서 하나님을 안 믿고 그 이방신에 대해서 경외심 속에서 나는 아르테미스 신을 정말 경배합니다 해서 그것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신을 섬겨서 그런 짓 했나요? 아니에요. 지 배떼지 채우려고 그런 거예요. 지 배떼지. 오늘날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마태복음 28장 11절로 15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그러한 오류에, 그런 조작에, 그러한 왜곡에 동조하지 않도록 매우 주의하며 원수의 사탄마귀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이사야 9장 15절로 16절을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은 반드시 멸망으로 인도하는 자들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미가서 3장 11절로 12절에서도 거짓 제사장들은 재앙으로 반드시 인도한다는 게, 너희가 재앙을 당하지 않으려면 거짓 제사장들 따르지 말아라. 디모데전서 4장 1절로 2절은 거짓 선생들은 믿음에서 우리를 떠나게 만든다. 이게 거짓 선생들 주의해라. 또 디모데후서 4장 3절로 4절에서도 거짓 스승들은 사욕을 쫓게 만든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 매우 주의해야 돼요. 매우 주의해야 돼요. 왜? 사욕을 쫓게 만드는 것을 복음이라고 한다면 그건 거짓 스승이다 이 말이에요. 로마서 2장 21절 24절은 먼저 자신을 가르치지 않는 자, 그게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나를 가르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저는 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합니까? 그래서 이 설교가 저에게 하는 이 메시지가 저를 향한 것이라고 항상 생각해요. 물론 그러지 못할 때도 있겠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먼저 자신을 가르치지 않는 자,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라고. 모독하는 자. 그래서 잠언 기자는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했습니다. 이 대제사장, 장로 등이 거금을 주어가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도적질해 갔다고 조작하고 왜곡하는 이런 사람들.
자기 배를 위하고 사욕을 위하여 이런 짓거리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들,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그런 일이 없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조작하고 왜곡하는 것 같이, 심지어 예수님의 부활을 조작하고 왜곡한 자들과 같이 우리도 조작이나 왜곡하는 일이 없도록, 또 그들에게 동조하는 일도 없도록 항상 우리를 돌이켜보고 우리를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그 부활의 소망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